다시 돌아온 The Royal RPM입니다. 오늘은 많은 이들이 기다려온 미래의 차량 2026 현대 스타리아 대형 럭셔리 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밴이 아닙니다. 우아함과 실용성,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새로운 이동 경험 그 자체입니다. 스타리아는 항상 현대자동차의 미래지향적 모델로 주목받아왔지만 2026년형 스타리아는 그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며 안락함과 안전성, 그리고 스타일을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2026 스타리아는 미래적인 디자인과 공기역학적 완성도를 보여주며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한 매끈한 차체와 우주선에서 영감을 받은 전면부 디자인, 픽셀 형태의 시그니처 조명은 스타리아만의 정체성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유려한 곡선과 떠있는 듯한 roofline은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크롬 디테일이 더해져 한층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 밴은 교통 속에서 사라지는 차가 아니라 존재감을 드러내는 차입니다. 대시보드, 실내에 들어서면 진정한 매력이 펼쳐집니다. 스타리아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VIP 라운지로 변모한 듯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윈도우를 통해 들어오는 빛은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좌석은 각 상황에 맞게 맞춤형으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비즈니스 클래스 항공 좌석처럼 완전히 젖혀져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친환경 소재와 맞춤형 무드 조명은 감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탑승자 모두가 특별 대우를 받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기술은 스타리아의 핵심입니다. 2026 모델에는 현대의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거대한 대시보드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차지합니다. 6G 지원은 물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인식 비서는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 운전자와 승객을 지원합니다. 뒷좌석에는 개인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무선 충전, 그리고 완벽한 기기 연동이 가능해 가족 여행이나 비즈니스 이동에서도 최고의 편의를 보장합니다. 또한 보스와 협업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성능과 안전 또한 뛰어납니다. powertrain은 다양하게 제공되며 1회 충전으로 800km 이상 주행 가능한 전기차 모델이 특히 주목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도 준비되어 있어 전통적인 동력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에게도 선택지가 됩니다. 현대의 이모션 플랫폼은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되는 서스펜션은 안정적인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안전은 현대 스마트센스 4.0이 책임집니다. 자율차선 변경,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AI 기반 위험 예측 시스템, 그리고 360도 카메라 모니터링까지 더해져 안전성을 한 차원 높였습니다.
생체 인식 시스템은 오직 인증된 사용자만 시동을 걸 수 있게 하며 탑승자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새로운 개념의 안전을 보여줍니다. 실용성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대형 럭셔리 밴이지만 스타리아는 여전히 뛰어난 적재 공간과 다양한 좌석 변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족 여행, 기업용 VIP 셔틀 또는 일상적인 이동까지 모든 상황에 완벽히 대응합니다. 2026 현대 스타리아 대형 럭셔리 밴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서 이동의 즐거움과 가치를 재정의합니다. 조용하고 편안하며 지능적이고 고급스러운 이 차량은 밴이라는 세그먼트의 기준을 새롭게 세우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실용성과 럭셔리를 하나로 결합시켜 어느 환경에서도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차량을 완성했습니다. 스타리아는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여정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미래 자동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2026 현대 스타리아, 이제 이동의 의미를 완전히 바꾸게 될 것입니다.